자, 이번 시간에는 지점 반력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부정정차수를 계산할 때 R에 대한 내용이 있었죠. 리액션. 이동 지점은 반력이 1개, 수직 반력 1개가 생깁니다. 회전 지점은 반력이 2개, 수평 반력과 수직 반력 2개. 자, 고정 지점은 수직, 수평, 모멘트, 즉 회전 3개의 반력이 생기는데 적당한 숫자를 구조물 내에 줬을 때 그 수치들을 계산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점 반력은 플러스로 가정하면서 계산을 하는 것이 편리하고요. 자, 플러스로 가정을 했더니 결과값이 숫자로 플러스가 나오면 내가 가정한 방향이 맞았다 이런 뜻이고, 계산의 결과값이 마이너스가 나오면 방향이 반대다 라고 해서 방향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양수, 마이너스 음수라는 생각을 제발 떨쳐주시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초적으로 우리 인간들이, 인류가 약속을 했죠. 직교 좌표 체계가 있는데 원점을 기준으로 수평이죠. 수직입니다. 그러면 수평에서는 X축이라고 표현하는데 공학 분야는 주로 이제 X축보다는 H축이라는 의미를 강조한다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양수, 음수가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냥 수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H축. 자, 수평에서는 원점을 기준으로 화살표의 머리가 우향이면 이 머리가요, 우측을 향하면 플러스죠. 좌측을 향하면 마이너스죠. 이것을 양수, 음수로 읽지 마시고 우향, 좌향으로 수평을 읽어달라는 겁니다. 이때 우향으로 가정을 해놓고 사칙연산을 해봐서 결과값이 플러스가 나오면 우향이 맞는 거고, 결과값이 마이너스가 나오면 좌향으로 방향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